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오늘은 학원생이 질문한 물건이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 선순위 임차인 관련된 질문인데요. 사건 번호가 어떻게 되죠?
2024 타경 117229번입니다.
자, 2024 타경 117229번입니다. 동작구 상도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빌라. 감정가가 얼마예요?
4억 800만 원입니다.
4억 800만 원이고 지금 몇 차입니까?
지금 5차까지 떨어졌어요.
네, 5차까지 떨어져서 1억 6,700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우리 학원생분이 물어봅니다. 원장님, 이게 너무 저가로 떨어졌는데 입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떨어졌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돈이 되는지도 좀 봐주십시오 라고 문의가 왔습니다. 한번 같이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한번 볼게요. 자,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 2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요즘은 웬만한 곳이 다 재개발 재건축이 많아가지고 혹시 그런 지역인지도 한번 보는 겁니다. 뭐 신속통합이니 모아타운이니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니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이니 뭐 이런 것들이 혹시 있나? 그러면 좀 다르게 분석을 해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면 그런 것들을 확인하려면 뭘 봐야 된다? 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확인해야 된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함.
봤더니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없죠?
네.
예, 2종 일반 주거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뭐 이런 것도 없고요.
네.
네, 그러면 그냥 순수하게 일반, 우리가 빌라 물건을 분석하는 것처럼 하면 됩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건물 4층 중에 4층이고 사용승인은 17년 10월 26일 날 전용 면적이 8.59평이면 방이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두 개. 좁게 뽑으면 세 개?
두 개. 두 개. 네, 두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제가 봐도.
네네.
그 다음에 가격은 4억 800에 감정이 되어 있고, 뭐 이런 주요 환경이다. 요건 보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 보니까 참고사항에 뭐라고 써져 있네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임.
그 다음 그 밑에도요.
위반 건축물일 경우 건축법 제80조에 의해 개구 및 원상복구 명령을 받게 되고, 원상복구하지 않으면 매년 2회 이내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므로 관할 관청을 통하여 위반 내용, 이행강제금 부과 내역 또는 양성화 방안 등을 확인하시고 이로 인해 잔금 대출에 영향이 없는지 금융기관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은 지금 뭐에 걸려 있다고요?
위반 건축물이요.
위반 건축물에 걸려 있다. 그럼 뭐가 부과된다?
이행강제금이 부과돼요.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요런 게 있으면 잔금 대출에 영향이 있다 없다?
있다.
있어서 잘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뭐 그런 거 확인해 봐라. 뭐 이런 내용이 있죠. 그러면 위반 건축물인가 먼저 확인해 봐야 되겠죠?
네.
그럼 뭘 봐야 돼요?
건축물 대장이요.
오케이, 건축물 대장을 보겠습니다. 이거 걸렸네요.
위반 건축물 걸렸죠? 자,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려면 이렇게 가서 보시면 변동 내용 및 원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7년 11월 21일 주택가에 자, 주택가에서 위반 건축물 표기 가동 403호 주거 27.51제곱미터 판넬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주거용으로 쓰는 부분이 얼마? 27.51제곱미터가 위반이라고. 그럼 몇 평입니까 이거? 27.51이면 8평.
8평. 네.
엄청 크네요.
네.
그죠? 이게 위반이면 엄청 큽니다. 자, 아무튼 자, 요게 위반되어 있다. 몇 년도에?
7년.
2017년이잖아요.
네네.
여기서 이제 조금 하나 확인하실 게 2019년 4월 23일 이전에 걸린 거죠?
네.
이전에 걸렸으면 5년간만 냅니다. 5년간. 주택은 일반적으로 1년에 1회씩 나오니까 5번만 내면 더 이상 이행강제금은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2019년 4월 23일 이후에 걸렸다. 그러면 평생 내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평생. 그러니까 계속 나온다. 그러면 원상복구하면 됩니다. 그럼 안 내요. 자, 아무튼 그런 내용이다. 근데 이건 17년에 걸렸으니까 몇 번만 내면 된다?
5번.
5회. 원래 일반적으로 여기는 아까 2회라고 돼 있는데 보통 지자체가요, 1년에 한 번, 주택은 상가 같은 경우는 2회 부과합니다. 상가 같은 건 좀 조심해야 되겠죠. 주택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택만 2019년 4월 23일 이전에 걸리면 몇 번만 낸다? 5번만 내면 된다.
5번.
그럼 이거 확인해 봐야 되겠죠?
네네.
얼마인지.
네.
이행강제금 관련돼서 나중에 이행강제금 관련돼서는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만 보고 넘어갑니다. 이행강제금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요. 자, 그래서 한번 제가 봤습니다. 자, 요 부분이거든요. 지금 403호가 요 부분인데요.
네.
여기를 좀 보니까 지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여긴 좀 자세히 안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어느 부분이 위반인지 잘 모르겠어요.
방이 그리고 하나네요.
이렇게 봐서는 그러네요. 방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네요. 또 보니까 신기하게 두 개인 줄 알았는데 화장실 하나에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그렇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한번 현장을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한번 road view로 봐봤습니다. 위반이 어디인지 봤더니 요 부분이네요. 요 부분.
넓다.
꽤 크네요.
네.
그죠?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위반된 데가 표시가 안 됐나?
그죠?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렇게인가 다? 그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죠?
일자로 쭉.
이거 보세요. 일자로 쭉 있는 거 보니까 3호하고 4호.
네네네.
그죠? 예, 이게 꽤 크잖아요.
네.
8평이면. 아무튼 요런 게 걸려있다. 아, 그래서 4억짜리가 1억까지 떨어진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있겠죠. 물론. 자, 요것도 한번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넘어갑니다. 이제 빌라 주거용이니까 임차인 분석해 봐야 되겠죠. 자, 여기가 핵심입니다.
네.
자, 말소기준 권리는 뭡니까?
24년 4월 24일 가압류입니다.
가압류. 그렇죠. 24년 4월 24일 가압류. 아, 권땡인데요. 우리가 외자이시니까 우리가 이름을 좀 붙여봅시다. 쉽게, 부르기 쉽게. 우리 유명한 분 있죠? 권씨로 시작하는 분.
권혁수.
에?
네?
누구야?
아니, 죄송해요. 개그맨 이름이에요.
권혁수? 우리 장군님 부릅시다.
아, 네네네.
권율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 경매 넣으신 분 있네요. 아, 손씨니까 누구? 유명한 사람?
손지창.
저랑 다르네요. 저는 손오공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2024년 4월 24일 가압류를 우리 권율이 했습니다. 권율 장군님이 했어요. 자, 말소기준 권리죠.
네.
자, 위에 임차인을 봅니다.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언제예요?
2018년 6월 7일요.
아, 그러면 대항력은 6월 8일 0시에 생겼으니까 낙찰자 인수.
0시. 인수.
그렇죠? 얼마?
서류상으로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영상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진짜니까. 얼마일까? 이제 이런 거죠.
네.
요걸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야. 물어보신 분도, 우리 학원생분도. 그럼 저도 봤습니다. 봤습니다. 얼마일까? 자, 이제 한번 계산, 이제 한번 봅시다. 누가 경매 넣었어요?
저기 손오공.
손오공님이 넣었죠.
네.
2024년 8월 29일. 뭘 넣는 것 같아요?
맨 아래쪽에 임대차 보증금.
네. 아, 똑똑해, 똑똑해.
네.
역시 똑똑합니다. 누구 제자인지 몰라도 똑똑합니다. <laughs> 자, 임대차 보증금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뭐라 그래? 2024 차 전 지급명령 이렇게 돼 있죠.
네.
아, 얼마? 얼마로 돼 있어요?
1억 정도고요.
아, 뒤에는 이자 같죠?
뒤에는 이자, 네, 이자, 네.
예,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아, 그러면 이 손오공님이 넣은 채권은 본질은 뭐예요?
임대차 보증금이다.
아, 임대차 보증금으로 경매 넣었네요.
네.
다시 봅니다. 그러면 임대차 보증금으로 경매 넣었네요. 아, 그럼 얘는 누구야? 우리 김씨는.
김 씨는 손오공님과 이해관계인으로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왜요? 경매 넣은 게 뭐예요?
임대차 보증금이니까.
보증금이니까.
네.
보통 보증금은 보증금을 안 주니까. 요 2018년 6월 7일이고, 안 주니까 손오공 얘가 넣었다?
계속 사이.
그럼 같은 사람이다? 아, 라고 유추한 거죠? 지금.
네네네. 네.
네. 정확하게 틀렸습니다.
아, 그랬군요.
정확하게.
네.
자, 그럼 뭘까? 아, 고민을 해봅니다. 일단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등기부입니다.
아,
등기부입니다. 자, 등기부를 보니까 2017년에 소유권 보전 등기가 됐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전을 해서 이제 여기 같은 날 된 거 보니까 신탁한 거 보니까 이게 대출 받아오고 뭐 이런 걸 했나 봐요. 아니면 신탁회사 이렇게 잠깐 넘겼네요. 넘겼다가 자, 보니까 2018년 6월 7일 날 소유권을 가져왔죠. 다시.
네.
2018년 6월 7일 날 소유권을 다시 가져왔어요.
네.
왜 가져왔을까? 라고 궁금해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 임차인이 전입이 언제예요?
네. 전입일자. 6월 7일요.
6월 7일이죠.
네.
다시요. 원래 기존에는 누구한테 있었어요?
주식회사 그러니까 신탁회사.
신탁회사에 있었는데 전세를 놓으려고 하니까 신탁회사랑 계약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누구 이름으로 다시 바꿔왔다?
박땡땡.
자기의 어때 원소유자 이름으로 다시 신탁회사를 귀속해서 2018년 6월 7일 날 누구랑 계약한 거예요?
네.
여기 있는 우리 임차인이랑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뭐 그 전에 체결을 했는지 어쨌는지 하고 전입을 했죠.
임차인. 네. 네.
2018년 6월 7일 날. 그러면 자, 그러고 있다가 잘 보세요. 3개월 정도 지나서 그러면 지금 현재 원래 이 분은 누구랑 계약한 거예요? 여기 계신 우리 박씨, 그죠?
어, 박. 네네.
박씨, 예, 박씨랑 김씨가 계약을 한 거죠. 전세 계약을.
네네네. 네.
그럼 전세 계약을 했고 보증금은 얼마인지 모릅니다. 모르는 상태에서 가지고 있었는데 그럼 이 사람은 당연히 2년씩 살고 있겠죠.
음.
그 뒤에 이렇게 소유권이 바뀐 걸 알까 모를까?
모르겠죠?
모르죠. 네, 모릅니다.
네.
소유자가 내 거 집 팔았다고 알려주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매매를 합니다. 매매를 했는데 여기 보면 푸른주택건설회사죠. 2018년 11월 9일 약 한 5개월 후에, 그죠?
네.
5개월 후에 하고 그 다음에 이전 등기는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했네요.
그죠? 그리고 이름이 바뀌었네요. 주식회사 GL주택으로.
네.
주식회사 GL주택. 많이 나옵니다. 경매에서. 많이 망해가지고요. 내가 어디서 봤더라 해가지고 몇 개 봤더니 지금 몇 개 보여요.
음,
우리 지난번에 빌라 현장 갔을 때도 GL주택이었어요.
음, 아, 네.
소유자가. 많이 보입니다. 그럼 얘는 뭐 하는 애냐? 여기 보니까 이 주택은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으로서 법인 차려가지고 민간임대로 등록해 놓은 거구나. 그럼 얘는 그 전에 있는 사람 거를 매매로 산 거죠.
네.
그러면 살 때 여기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알고 살까요? 모르고 살까요?
알고 사겠죠?
그렇죠. 알고 사겠죠. 지금 뭐예요?
네.
이 사람이 사면서 이 임차인의 보증금은 뭐 하니까?
뭐, 승계, 네.
그렇죠. 승계받는 거니까.
네네네.
알고 샀겠죠?
네.
자, 요 스토리 잘 보세요. 다시 봅니다. 다시. 그러면, 그래서 얘가 연도가 늦구나. 2019년 2월 11일이고 얘가 2018. 그럼 이 사람은 전에 있는 사람과 계약했다. 이 얘기죠.
네네.
이 얘기죠. 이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자, 손씨는 누구냐 이 말이야. 다시 고민을 해봐요. 이 사람은 이 사람하고 다른 사람입니다.
어, 네.
다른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배당했다고 나와요. 동그라미라고.
음,
배당을 하게 된 거랑 강제경매를 신청하면 배당 요구 한 걸로 보는 거거든요.
음, 음,
원래. 그래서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신청할 때, 요 임차인이라고 하면, 우리는 모르지만 법원에서는 알기 때문에 여기다 배당 요구 신청한 걸로 써놓습니다.
네.
그런데 얘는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럼 다시 여기 있는 임차인이 있는 거고 얘는 다른 임차인입니다. 다른 임차인이에요.
음, 네.
그러면 뭐야? 임차인 둘이야? 여기 있는 GL주택을 많이 봤다고요.
네.
어디에서?
다른 경매에서.
다른 경매에서. 자, 다시요. 여기에 임차인이 있다고요.
네.
자, 근데 얘는 뭘로 경매 넣었다고요?
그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 보증금으로요.
그러면 다른 집에 대한 보증금이겠네요.
그렇죠.
아,
다른 집의 임차인인데 제가 유추해보면 경매를 당한 사람이거나 경매를 당했는데 한 번도 못 받았어요.
네. 네. 네.
후순위여가지고 이럴 수 있죠.
네.
자기가 사는 집인데. 근데 그럼 열 받아 안 받아?
1받죠.
1억 못 받고 쫓겨났다고요.
네.
그러면 다른 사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GL주택의 재산을 찾겠어 안 찾겠어?
찾죠.
찾았어요.
네.
찾았어. 이 물건.
네. 네.
그래서 뭐 했어요?
그래서, 네네.
경매 넣어버렸어. 아니면 경매는 아직 진행 안 됐어.
근데 돈을 안 주는 거야.
음.
안 주는 건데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경매 넣으려고 봤더니 채무가 많아.
음.
그럼 느나 마나 의미가 없으니까 다른 걸 찾아가지고 넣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아무튼 돈만 받으면 되니까. 이해됐습니까?
네.
여기 있는 우리 권율은요. 가압류 얼마?
1억 6천.
네, 이 사람도 임차인입니다. 임차인.
음.
여기 말고 다른 곳에.
음.
어떻게 하냐고요? 등기부를 보니까 이 권율과 우리 선호국님은 둘이 이웃지간이더라고요. 등기부 주소가 거의 같은데 옆동에 사십니다.
아. 네. 아.
그리고 거기를 현장에 직접 가봤더니 소유자가 GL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임차인은 얼마일까요? 이게 궁금한 거죠?
네.
네, 3억 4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이 3억 4천만 원.
네.
어떻게 알았냐고요? 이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 현장도 많이 가봐야 되고요. 현장에 가서 직접 확인도 해봐야 되고 그리고 결정적인 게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고 일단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억 4천입니다. 확실합니다. 3억 4천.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1차 4억 8천만 원짜리가 1억 6천7백까지 떨어졌는데 이 물건의 문제점 첫 번째 뭐가 있었어요? 첫 번째 위반 건축물이다.
위반 건축물.
두 번째 뭐가 있다?
선순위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 보증금이 얼마?
3억 4천.
임차인이 있다. 얼마다? 3억 4천만 원이다. 아까 우리 대리님이 분석한 것처럼 1억이라고 생각하고 맞겠지 하고 둘은 한 분은 여자, 한 분은 남자니까 또 부부관계 아니야? 그래서 1억 정도 있겠구나라고 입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큰일 납니다, 또. 그럼 또 보증금 몰수예요. 보증금 몰수입니다. 다시요. 여기에 있는 임차인이 지금 얼마라고요? 3억 4천만 원이라고요. 그러면 계산하면 지금 현재 1억 6천7백이니까 더하기 3억 4천을 하면 얼마입니까?
5억이 훌쩍 넘어요.
그렇죠?
네.
입찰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안 되겠죠?
네네.
설령 얘가 1,000만 원까지 떨어지더라도 그럼 얼마예요?
3억 5천.
3억 5천인데 얘는 그럼 오케이. 그럼 선순위는 커버가 됐어요. 그죠?
네, 네.
근데 뭐가 나왔어 지금?
위반 건축물.
그러면 위반 건축물이니까 원상복귀를 하든가 아니면 대출 못 받고 또 이런 어떤 리스크가 있고 또 전세도 안 들어오고 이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비싸게 받아야 되게 싸게 받아야 돼요?
싸게 받아요.
싸게 받아야 되는데 3억 5천에 받으면 이게 그렇게 썩 메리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크게 없어요.
없는 거죠. 없는 거죠.
네.
또 이 사람이 나간다 그러면 3억 4천을 다 빼줘야 되고, 그죠?
네.
그래서 이 물건은 입찰하시면 아주 아주 위험한 물건이니까 또 미납입니다. 미납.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데 아직은 왜? 근데 이 물건은 잘 들어오는 사람이 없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기 딱 써놨으니까 이렇게. 실수하는 사람은 없기도 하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또 이거 싸니까 이렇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입찰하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런 금액들은 꼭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확인하신 다음에 정 모르면 임차인 만나봐야 됩니다. 직접 만나봐서 물어보시면 되죠. 또는 소유자를 만나봐야 됩니다. 만나서 물어봐야 되고요. 물어봐서 꼭 확인을 한다면, 전 물어봤습니다. 물어봐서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꼭 확인하시고 꼭 이 물건이 아니더라도 다른 물건도 꼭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이 얼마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입찰을 해야 된다는 게 이 물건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2024 타경 11729 사건 물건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